축하드립니다. 사실 제가 지난주에 서울에서 열린 공관장 회의에 참석했는데, 공관장 회의를 하면 꼭 하루는 기업인 개별 면담 시간이 있습니다. 보통 한 개 기업당 한 30분씩 해서 한 7, 8개 기업들 면담하는데, 면담 신청을 받아서 하는데, 이번에 인도 제 경우는 기업인 면담 신청이 너무 많아서 한 20개 기업은 한꺼번에 했습니다. 간담회 형식으로. 그리고 나머지 큰 프로젝트가 움직이고 있는 기업들은 개별 면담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공관장들 중에서 유일하게 인도가 그랬습니다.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다 했지만은 개별 면담 정도에 끝냈고, 인도만 너무 많은 기업들이 개별 면담을 신청했더라고요. 지금 현재 한국에서 인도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바로 느끼게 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서울 가서 한다는 것은 중국에서는 이제 우리 기업들 중에 일부들이 이제 빠져나가기 시작하고 있고, 그게 베트남들로 가고 인도네시아들 가고 이렇게 하는데, 베트남도 이제 최고의 정점은 이제 찍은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 어디냐? 지금 인도인데, 인도는 앞으로 한 10년, 20년 정도 계속 아마 성장하는 우리 국가고, 우리 기업들이 앞으로 10년, 20년을 계속 진출해야 될 것으로 이렇게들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한 인도 관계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7월 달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여기를 방문하셨고, 11월 달에 김정숙 여사님이 인도 최대의 축제인 디왈리 축제에 초청을 받아서 오셨습니다. 이 두 개의 큰 국빈 방문이 큰 모멘텀이 돼서 지금 한 인도 관계는 제가 보기에는 지금까지 역사상 어느 때보다도 좋은 관계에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난 10월부터는 도착 비자가 시행이 돼서 이제 한국 분들이 사전에 비자 없이 그냥 인도 비행장 공항에 도착하면은 비자를 받는 이런 시스템이 시행되고 있고, 그래서 칼 아시아나 이야기를 들어보면 승객들이 지금 상당히들 지금 증가하고 있다 해서 이 인도를 찾는 한국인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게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고, 또 여러분들 여기 주재원으로서 체류하면서 체류가 허가기간이 1년 밖에 없어서 그게 문제가 됐는데 이제 곧 3년으로 연장될 거로 지금 인도 정부하고 한번 그 비자를 받으면 3년 동안은 별도의 없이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인도 단체 관광객들에게 한해서는 한국 정부에서도 전자여권을 발급하는 것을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인도 관계 인적인 교류가 과거보다는 훨씬 쉬워지게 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경제 분야에서도 보니까 무역액도 2018년이 지금 210억 불을 넘어갈 거로 지금 추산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이 역사상으로는 최고 금액입니다. 앞으로 계속 늘 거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투자 금액도 보니까 2017년까지 투자 나온 게 나왔던데, 그때 2017년 작년이죠. 작년이 그 한국의 인도에 대한 투자가 9.5억 불. 이것도 사상 최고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1조 원 한국 돈으로 작년에 한국이 인도에 투자한 금액이 한 1조 원을 상회하면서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 그러니까 아마 이게 앞으로 지금 계속 늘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사실은 투자액이나 이런 거는 베트남의 10분의 1 정도. 그래서 그만큼 더 포텐셜이 있다는 거죠. 제가 서울에서 만난 그 우리 베트남 대사는 베트남 정부가 걱정하는 게 삼성이라든가 여기도 여기 큰 공장을 세우고 이런 걸 봐가면서 한국의 베트남 투자가 약화되고 이게 인도 쪽으로 가지 않나 하는 이런 걱정들을 한다 그래요. 하여튼 전체적으로 저희가 보기에는 인도가 이제 앞으로의 대세다, 이런 생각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뭐 아시다시피 여기 대기업 분도 와 계시지만은 한국의 인도 투자는 대기업 위주로 지금까지 이제 됐는데, 그리고 사실 중소기업이 상당히 취약했는데 앞으로는 사실은 이 중소기업이 이제 많이 중소기업과 중견기업들이 앞으로 적극적으로 진출해서 초기에 어렵겠지만 앞으로 10년, 20년, 20년을 봐가면서 이 인도 시장을 한국의 제2의 인도 경영이라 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론티어들로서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중국의 외교관으로서 오래 근무했습니다만은 중국의 20년 전이 꼭 이랬습니다. 이 구루가온 중국에 가면 저 한국인들이 한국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왕징이 있었지 않습니까? 한 20년 전이 분위기가 이랬습니다. 뭐 도처에 공사하고 어수선하고, 근데 지금 왕징의 모습은 아주 대단한 세계적인 큰 기업들이 전부 들어와 있는 대단한 위성 도시가 되었습니다. 과거에 제가 근무할 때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라졌습니다. 아마 지금 이 구루가온도 앞으로 10년, 20년 새 대단한 이 모던한 시티로 발전하지 않을까. 지금은 끊임없이 이렇게 현재 뭐 어수선하기 짝이 없습니다만은 결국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는 물론 중국과 인도는 다릅니다. 중국은 뭐 워낙 한국의 바로 이웃이고 인도는 상당한 거리감이 있고 하지만은 결국은 우리의 새로운 프론티어가 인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서울에 이번에 간 기회에 재계 회장님들도 만나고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만은 결국은 한국이 또는 전 세계가 이제 갈 데가 인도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뭐 7%, 8% 이런 정도의 성장을 해나가는 큰 경제적인 entity는 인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아까 우리 중소기업 연합회 회장님이 지금 사실 인도에 와서 그동안에 어려웠던 이야기를 하셨지만 제가 보기에도 아직 지금 뭐 베트남이나 이런 데보다 중소기업들이 진출하기 아직 여러 가지로 열악하고 굉장히 여기가 지금 인프라가 덜 돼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대기업들이 20년 전에 여기 진출할 때는 그때도 맹 어려웠다 그래요. 그런데 삼성, LG 뭐 해서 포스코, 현대가 지금의 기반을 쌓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계시는 중소기업 이 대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pioneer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고 지금부터 이 어려운 이 새로운 인도 시장을 개척한다는 기분으로 그렇게 해 주셔야 될 거로 생각합니다. 하여튼 제가 보기엔 정말 그 timely에 이런 연합회가 결성이 됐고, 앞으로 이 연합회가 새로 지금 인도 시장에 관심 많은 지금 한국 기업들한테 큰 하나의 플랫폼이 될 거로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연합회 창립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